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적중률 최고 민중의 지팡이 Kim Hwa Hyun 강사입니다. 예, 삼십오 회 민법교재 두 종류 구입할 수 있어요. 합격서 요약집 한 번에 끝내는 이론 강의 이미 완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진행하는 게 좀비기출 문제집입니다. 두 권을 동시 구입하시면 할인 혜택 드려요. 아래 계좌번호 입금하신 다음에 핸드폰 문자로 네 가지를 정확히 적어주세요. 특히 과목도 민법 적으시고 교재 이름도 정확히 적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민법 좀비 기출특강 실전편 제사십오 강을 진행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민법 오백육십오 조 계약금 규정을 공부하겠습니다. 자, 계약금 설명 틀린 거죠. 우리 문제가 계약금 나오면 자, 토지거래 허가가 있는가 빨리 찾아보세요. 앞부분에, 앞부분 보시고 토지거래가 있습니까? 이 사 번이 있죠. 여기서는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도 이행착수가 아닙니다. 매매계약에서 이행착수는 돈 주고 등기하는 겁니다. 그럼 토지거래 허가 받은 건 이행착수 아니에요. 그럼 해약금 해제할 수 있습니다. 이게 정답이죠. 이렇게 계약금 문제가 나오면 토지거래 허가가 나온가 보고 그게 정답인가 먼저 찾아보세요. 그럼 바로 정답이 나옵니다. 이 허가구역이 정답으로 가장 많이 나옵니다. 그럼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그럼 계약금은 별도의 약정이 없는 한 해약금으로 추정되죠. 오백육십오 조가 해약금 규정이라 해약금으로 추정됩니다. 이 번 매매 해약금에 관한 민법 규정은 다른 유상, 유상계약, 임대차 교환에 준용 적용됩니다. 삼 번 해약금 해제하면 원상회복 문제 생기지 않아요. 해약금 해제는 이행착수 전에만 가능했죠. 따라서 원상회복이 생길 수 없습니다. 원상회복은 채무불이행을 전제로 한 법정해제의 경우에 나오는 거죠. 사 번이 정답이에요. 토지거래 허가 받은 건 이행착수 아니라 해약금 해제할 수 있습니다. 오 번 계약금을 수령한 매도인이 매수인에게 계약 이행을 청구하고 매매잔금 지급을 청구하는 소송을 제기해서요. 그럼 소송 제기도 이행착수 아니죠. 매매계약이 있다면 돈 주거나 등기교부가 이행착수입니다. 그럼 소송 제기는 이행착수 아니에요. 따라서 해약금 해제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번 계약금 설명 틀린 겁니다. 이렇게 계약금 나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토지거래 허가가 나온가 빨리 찾아봐요.
앞부분 보니까 토지거래허가가 나오지 않았네요. 그럼 일 번부터 이제 보는 겁니다. 일 번 계약금 포기해서 계약 해제, 해약금 해제했죠. 그래도 손해배상은 청구할 수 없습니다. 해약금 해제는 채무불이행이 아니에요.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이 손해배상 청구는 채무불이행을 전제로 한 법정 해제의 경우에 적용됩니다. 이번 계약금 계약은 종된 계약이죠. 삼 번 계약금을 위약금으로 하는 당사자의 특약이 있으면 계약금은 위약금 성질이 있습니다. 자, 사 번 오백육십오 조 규정은 임의규정이라 배제약정 가능하죠. 그래서 계약금 포기하고 행사할 수 있는 해제권은 합의로 배제, 포기할 수 있습니다. 오 번 매매계약 시 계약금 일부, 일부만 먼저 지급하고 잔액은 나중에 지급하기로 약정한 경우 매도인은 실제 받은 금액의 배액이 아니죠. 일부만 지급하면 원칙 계약금 계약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둘 다 계약금 해제 할 수 없어요. 근데 예외적으로 매도인이 계약금 해제 할 수 있다 하더라도 이때 해약금 기준은 실제 받은 그 계약금이 아닙니다. 약정계약금이 기준이에요. 약정계약금이 기준이라 여기 실제 받은 일부 금액 배액 상환하고 해지할 수 있다 틀렸습니다. 약정계약금 배액을 상환해야 됩니다. 오 번이 정답이죠. 삼 번 계약금 설명 옳은 거죠. 박스 문제는 토지거래허가가 나온 거 볼 필요 없죠. 자, 박스가 나오면 박스 안에 지문이 몇 개죠? 세 개고 밑에 일, 이, 삼, 사, 오 몇 개씩 찾으라 그랬죠? 한 개, 두 개, 세 개 그렇게 조합이 되네요. 이걸 빨리 영 점 오 초 만에 보라 했습니다. 음, 기역. 계약금은 별도의 약정이 없는 한 해약금 성질을 가집니다. 오백육십오 조 법규정이기 때문에 해약금 성질을 가져요. 그럼 기역이 맞았죠? 그럼 옳은 거니까 밑에 일, 이, 삼, 사, 오에서 기역 없는 걸 빨리 빼세요. 그럼 사 번 일단 틀렸습니다. 자, 니은. 매수인이 자, 이행기 전, 이행기 전에 중도금을 지급한 경우 이행기 전에 중도금을 지급해도 이행착수 인정해줍니다. 뭐 빨리 준 건 상관없죠? 그래서 빨리 주는 건 상관없어요. 그래서 제일 끝에 이제 해지할 수 없다 맞아요. 이행에 착수했으니까 해지할 수 없습니다. 그럼 자, 니은도 없는 거 빨리 지워요. 일 번 지워지고 삼 번 지워집니다. 그럼 어차피 디귿을 봐야겠네요. 자, 디귿. 매도인이 계약금 배액을 상환해서 계약을 해지한 경우 그 이행 중 하면 족하고 매수인이 수령하더라도 공탁할 필요 없죠. 매수인이 안 받아요. 매도인이 꼭 매수인 이름으로 공탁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 맞아서 오 번이 정답입니다.
네, 사 번입니다. 자, 사 번은 문제의 날짜가 있죠. 밑에 일, 이, 삼, 사, 오의 날짜 있나요? 사 번, 오 번에 있죠. 날짜도 좀 보셔야 돼요. 그럼 사 번 이천십사 년 오월 일일 갑이 그의 건물을 을에게 매도하면서 같은 해 오월 십일 계약금을 그로부터 이 개월 후, 이 개월 후 중도금과 잔금을 지급받기로 약정했습니다. 틀린 겁니다. 일 번 계약금 계약은 낙성계약, 어, 틀렸네요. 정답이 허망하네요. 계약금 계약은 요물계약이죠. 이걸 알았다면 일 번에 답을 딱 쓰고 그냥 넘어가는 거죠. 밑에 볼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계약금 계약은 계약금 백 퍼센트 지급해야 성립하는 요물계약입니다. 이 번 을이 지급한 계약금은 다른 약정 없는 한 해약금으로 추정되죠. 오백육십오 조가 해약금이기 때문에 해약금으로 추정됩니다. 삼 번 X 보지 마세요. 뭐 십 년 한 번 나온 거 보지 않습니다. 뭐 설령 한 문제 몰라도 문제 맞히는데 전혀 지장 없어요. 자, 패스. 자, 사 번입니다. 이천십사 년 자, 유월 십일 중도금을 지급했네요. 원래 중도금 언제 주기로 했죠? 자, 칠월 십일, 이 개월 후 칠월 십일에 주기로 했죠. 근데 유월 십일에 지급했네요. 이게 아까 이행기 전이죠. 그럼 이행기 전에 중도금 지급하면 먼저 준 건 상관없죠. 이행착수로 인정되니까 이제 해지할 수 없습니다. 오 번 칠월 십일, 칠월 십일 중도금과 잔금을 을이 다 지급했으나 그럼 을은 할 일 다 했네요. 그럼 갑은 소유권 등기를 넘겨야겠죠. 근데 갑이 등기를 해주지 않습니다. 자, 그럼 아까 문제에서 이 개월 후 중도금 잔금을 주기로 했죠. 그럼 을은 칠월 십일 날 중도금 잔금 약속대로 지급했어요. 그럼 갑은 소유권 등기를 넘겨야죠. 그럼 갑이 등기를 안 넘기네요. 그럼 갑이 채무불이행이죠. 채무불이행. 그래서 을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이때 해지는 계약금 해제가 아니에요. 중도금 지급했으니까 계약금 해제는 못합니다. 근데 갑이 채무불이행이라 이 법정해제, 채무불이행을 전제로 법정해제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해약금 해제와 법정해제 두 개를 잘 비교하세요. 정답은 일 번이었습니다. 네, 오 번입니다. 갑은 자신 토지를 을에게 매도하면서 계약금을 수령한 후 중도금 잔금은 일 개월 후 지급받기로 약정했다. 틀린 거죠? 그럼 계약금 문제는 빨리 일, 이, 삼, 사, 오 보세요. 토지거래 허가구역 나왔습니까? 나오면 그걸 먼저 보라 했죠. 안 나왔네요. 그럼 이제 일 번 들으셔야 돼요. 일 번 갑과 을 사이의 계약금을 위약금으로 하는 특약 가능하죠. 그럼 이제 계약금은 위약금 성질을 갖게 됩니다. 이번 계약금 계약은 종된 계약이에요. 삼 번 우리 중도금 지급했네요. 둘 다 이제 해약금 해제, 해약금 해제 둘 다 할 수 없습니다.
사 번 이제 해약금 해제했죠. 그럼 손해배상, 손해배상은 청구할 수 없어. 이게 정답이죠. 해약금 해제는 채무불이행이 아닙니다. 따라서 원상회복 나올 수 없고 여기처럼 손해배상 청구할 수 없습니다. 자, 오 번은 계약금 계약은 임의규정이라 배제약정 가능하죠. 이렇게 갑과 을 사이에 해약금 해약은 해제권을 배제 포기하기로 약정하면 그 약정 유효이기 때문에 더 이상 그 해제권 행사할 수 없게 되는 거죠. 임의규정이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육 번 갑은 자신의 부동산에 관해서 매매대금 삼억 원, 계약금 삼천만 원이라는 계약을 을과 체결했다. 틀린 거죠. 그럼 또 계약금 계약 나왔죠? 그럼 일, 이, 삼, 사, 오에서 토지거래가 보인가 빨리 보세요. 토지거래가 보이면 그게 정답이에요. 근데 없네요. 음, 없는지 빨리 확인했죠? 그럼 이제 일 번부터 푸는 겁니다. 일 번 우리 계약금 전부를 지급하지 않으면 계약금 계약은 성립하지 않죠. 유물계약이라 계약금 계약 성립하지 않습니다. 이 번 우리 계약금을 지급하였더라도 정당한 사유 없이 잔금 지급을 지체했네요. 그럼 이건 채무불이행이죠. 정당한 사유 없이 잔금 지급을 지체하면 채무불이행입니다. 이때는 상대방 갑은 계약 해제, 해제하고 손해배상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건 계약금 해제가 아니에요. 우리 정당한 사유 없이 잔금을 지체했죠? 이게 채무불이행입니다. 그럼 갑은 계약 해제하고 채무불이행을 이유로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습니다. 삼 번 갑과 을 사이 매매계약이 무효이거나 취소가 되면 계약금 계약은 유물계약이죠? 그럼 당연히 효력이 소멸하는 거죠. 유물계약이라 주된 계약, 매매가 없어지면 계약금 계약도 효력을 소멸합니다. 사 번 우리 갑에게 지급한 계약금 삼천만 원은 뭔가 했다는 증약, 증거, 증약금 성질을 가지죠. 오 번 우리 중도금 지급했네요. 그럼 이행착수 했으니까 둘 다 해지할 수 없게 되는 거죠. 네, 칠 번입니다. 갑은 자신 토지를 을에게 매도한 계약을 체결하였고 을로부터 계약금을 수령했다. 아, 계약금 문제네요. 그럼 틀린 겁니까? 그럼 계약금이 나오면 빨리 토지거래가 보라 그랬어요. 일, 이, 삼, 사, 오에 토지거래가 보입니까? 오 번은 보이죠. 그럼 허가구역이 있고 허가를 받아도 이행착수 아니니까 해지할 수 있다, 있다죠? 이게 정답이죠. 항상 계약금은 토지거래 허가를 먼저 찾으세요.
일 번 을이 지급한 계약금은 해약금으로 추정됩니다. 이 번 이제 계약금을 위약금으로 약정했죠. 그럼 위약금 성질이 있으니까 이제 손해배상 예정으로 추정되죠. 삼 번 우리 중도금 지급 기일 전, 이게 이행기 전, 이행기 전에 중도금 지급에도 이행착수로 인정되기 때문에 갑은 계약금 배액 상환하고 이제 해지할 수 없습니다. 사 번 만약 을이 갑에게 약정한 계약금 일부만 지급한 경우 매도인은 이제 수령한 금액의 배액, 수령한 금액의 배액을 상환해도 해지할 수 없다. 맞았죠? 일부만 지급하면 매도인이 예외적으로 해지할 수 있다 하더라도 그때 해약금 기준은 실제 수령한 금액이 아니고 약정계약금이 기준이죠. 그래서 오 번이 정답. 허가구역 허가받아도 이행착수 아닙니다. 해지할 수 있습니다. 네, 팔 번입니다. 자, 문제 날짜가 나오죠. 그럼 연도는 거의 똑같거든요. 그냥 날짜만 보세요. 갑은 구월 삼십일 을에게 자신 소유 X부동산을 삼억 원에 매도하되 계약금 이천만 원은 계약 당일, 중도금 이억 원은 시월 삼십일, 잔금 팔천만 원은 십일월 삼십일에 지급받기로 하는 계약을 체결하고 을로부터 계약 당일 계약금 전액을 지급받았다. 전액 받았으니까 계약금 계약은 성립했습니다. 자, 옳은 겁니다. 자, 기억. 을이 시월 이십오일 중도금 이억 원을 갑에게 지급한 경우 원래 중도금은 시월 삼십일 날 주기로 했죠. 근데 전해줬네요. 이게 한마디로 이행기 전. 그럼 이행기 전에 이행 착수할 수 있으니까 자, 해제 못하는 거죠. 이행기 전에 이행 착수했기 때문에 해제 못합니다. 제일 끝에 해제할 수 없다 해서 맞았습니다. 니은도 마찬가지죠. 시월 이십오일 중도금 이억 원을 갑에게 지급한 경우 그럼 갑도 해제 못해요. 일 번 을도 해제 못하고 니은 둘 다 해제 못한 거죠. 그래서 갑은 배액을 상환해도 해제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역 니은 묶으셔가지고 이게 이행기 전에도 이행 착수할 수 있다는 말이죠. 디귿 을이 계약 당시 중도금 중 일억 원 지급에 갈음하여 자신 을, 을의 병에 대한 대여금 채권을 갑에게 양도하기로 약정하고 그 자리에 어, 병도 작성했네요. 그럼 자, 병이 채무자죠. 병이 채무자인데 그 채권을 갑에게 양도하기로 약정하고 병도 참석했네요. 그러면 이제 갑을병 다 알게 된 거죠. 그럼 이행착수로 인정되는 거죠. 그래서 갑은 이제 계약금 배액 상환해도 해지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디귿도 이행착수로 인정되는 거죠. 다 맞아서 오 번이 정답입니다. 네, 오늘 공부하신 내용을 상세히 보시려면 왼쪽 영상 클릭하시면 개본편 사십오 강에서 아주 상세히 복습할 수 있습니다. 다음 기출문제 보면서 한 번에 끝내는 이론 강의 계속 반복해 공부하세요. 오른쪽 영상 클릭하시면 전 과정을 공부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